야, 여기서 사가자, 케이크. 어. 아, 진짜 좋네.
깜짝 놀랐어.
너무 잘 나와. 브이로그 찍어? 어. <laughs> 어.
<laughs> 편집 안 하잖아. 여기 갈까? 여기 피자 맛있잖아.
쌓였어. 어, 여기도 맛있고. 나 아닌 것 같아.
아, 너 아닌가? 아, 정현이.
어때? 나 좀 유튜버 같아?
너?
어.
유튜버인 척하는 애 같아.
나도 하나 말았잖아.
했어?
첫 달 하나 하고 끝나.
아, 진짜? 자, 신경 쓰지 마 하면 신경 쓰인다? <laughs>
그러니까 너무 신경 쓰. 그니까.
뭐야. 진현이 그럼 이제 27살 되는 거니? 주원이 아직 25살이잖아.
아니, 나 26살이지.
너 아직 만 안 됐잖아.
아, 나 27살이지.
너 아직 만 안 지났잖아. 너 아직 만 25살 아니야?
아, 맞지. 만으로 쳐?
야, 얘는 이제 곧 있으면 만 27 되는데 너는 아직 만 20.
야, 야.
만으로 쳐?
난 만 26살이 됐어, 이제.
나도 이제 만 26살 곧 있어.
좋겠다.
너 그러니까 얘는 이제 일곱 너 6살잖아.
개부럽다.
막 독감 검사하러.
음.
독감 검사도 했니?
3년 전인가 4년 전에 독감 걸렸었거든. A형 독감.
와, 진짜 아팠겠다.
진짜 아팠어. 야, 역대급. 내가 살면서 제일 아팠던 건 죽어.
그게 진짜 아프다며.
어, 야,
진짜. 내 남자친구 진짜 죽을 뻔했어, 그냥.
나 진짜 죽을 것 같대, 진짜.
그게 그냥 감기가 아니라.
갑자기 존나 무섭네. 왜? 뭐야? 뭐야?
가마치는가?
어, 오늘? 나 지금 친구 만나는데? 딴 사람들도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저 방금 만나가지고 친구를 미안하다. 나 다음이 누구지?
이럴 때는 원래 너가 만약에 집에 있었으면 너 갔을 거야?
나? 정 안 되면 가야지 또.
난 이 사람과 진현이의 관계가 좀 중요하다 생각해. 이 사람이 약간 거짓말을 치는 애인지 아닌지에 따라 다를 거야.
어, 친해 또. 방금 뭐 울면서 말했어. <laughs> 어떡해?
진짜? 그럼, 그럼 가야지. 뭐 어떡해. 나도 갈 것 같긴 하다. 아니, 근데 사람이 없어?
퇴근이잖아.
그니까.
너 그럼 또, 너 그러면은.
또 나이트지, 또 나이트.
진짜?
그리고 다음날에 아침 출근.
그럼 안 쉬어?
웬 에반데?
언제 가? 귀엽다.
이쪽으로 될까요? 원하시면 불 붙여드릴까요?
네. <laughs>
네, 계세요.
귀엽다.
야, 너무 귀엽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의
소원 빌어, 소원 빌어.
소원 빌어? 잠깐만. 시작.
뭐야? <laughs> 미안, 내 거 같아. <laughs> 내가. 아니, 우리 가위바위보 진 사람이 한 명이 지목하자.
아니야.
아니야.
야, 쪽지. 야, 쪽지 뽑기 하자. 야, 그러면 진현이 선물이 1번, 너 선물이 2번, 내 선물이 3번이야? 그래서
각자 아니, 자기가 자기 거 뽑으면.
아, 다시 뽑아요. 다시야, 또 하는 거야. 얘 진짜 다 썼는데?
그래, 맞아. 이거 버리는 거라니까. 그러니까 내가
다행이다. 잠깐만.
야, 이거 내가
나 이거. 야, 찢어질 것 같아. 근데 펼치는
너 일 나온 것 같아.
어, 그럼 다시. 다시. 약간 보지 말고 다시.
됐어.
나 이거.
1번 아니야?
야, 저게 1번이잖아.
아, 그러네. 나 3번이야. 다른 게 아니네. 너랑 나랑 바뀐 거잖아.
아, 그래? 아, 그러네.
그럼 너랑 나랑
바꿔? 또 다시.
아니,
아니, 다시. 너 먼저 뽑아.
그걸로 야,
나 이거.
됐다, 됐다.
야, 됐다. 드디어 됐다.
야, 토할 것 같아.
너덜너덜. 야, 여기로 이렇게 같이 해서. 이거는 내가 옛날에 써봤던 건데 되게 괜찮고 일단 핸드크림은 절대 아니야. 이솝하면 원래
밑밥 가야 돼.
원래 봐봐. 아니, 원래 이솝은 약간 핸드크림이랑 막 바디 이런 게 유명하잖아. 근데 이거는 다르다.
선물 샀어요.
아, 생일 축하합니다. 어머. 헉, 뭐야? 야, 대박이다. 야, 이거 간호사한테 꼭 필요한.
나 살라 했거든, 빨대 달린 거.
아니야, 바로 알죠.
치약 아니야?
아니야. 클렌징 크림인데, facial 클렌징 크림인데, 나 이거 뭐 냄새인지 알아?
알아?
이거 슬리피 아니야? 제가 맞췄어요. 슬리피. 나 이거 진짜 좋아해.
다행이다.
저희가 이벤트 중
그래, 개봉. 그래, 얘 뽑자.
확인해 드릴게요.
과연? 아.
저희가 5등이셔서 꽝이세요.
엄청 무시해. 막. 아, 근데
예. 아, 예, 지금 같은 차 탔네요. 저기,
뭐 하는 거야?
와, 나 갈색 스타킹 신을까 하다가 면 스타킹 신을까 하다가 그냥 검은색 신는데 큰일 날 뻔했네.
아, 따뜻해 보인다. 아, 사장님 같으세요, 그냥. 옷이. 감사합니다.
잠깐만, 이거 누가 흘렸어?
지희.
내가. 아, 정말. 감사합니다. 우리 이거 다 나오면은 찍고 먹을래? 우리 약간 오늘 뭔가 언니가 말한 계집질을 좀. <laughs> 언니가 맨날 계집질. 아니, 근데 진이 되게 연애하더니 뭔가 약간 스푼 안 나왔는데, 스푼 안 나왔는데 그냥 이거 쓸까?
언제 봤어?
근데 스푼. 아니, 스푼 시켰나? 아, mashed potato.
이거 주고 같이 갖고 싶대.
아, 고맙다, 야, 씨야.
아니, 애기냐고. <laughs> 입은 것도 되게 애기 같아.
니 네일 예쁜데.
맞아, 포트레.
어. 그거 사달라 그래가지고. 아.
그러니까, 근데 이것도 강민경 브랜드.
아비엠
그니까! 그래가지고 그거, 어?
공이구나.
선크림 같은 건데 톤업 크림 느낌으로. 근데 이게 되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민전이에게 이걸 사달라고 부탁했습니다. 그리고 민전이가 이것도 사줬는데 이거는 민전이 센스에 맡겼어요. 색깔을.
Oh no.
뭔데요? 근데 코랄 색깔을 주셨네요, 저에게.
주원이 하얘니까 주원이만 바를 수 있는 색을 사봤어요.
우와, 예쁜데?
아, 색깔이. 제가 강민경 브랜드 이거. 아, 나 이거 있는데 나 알지? 나 원래 쓰던 것도 아비에모아 그 노랑 색깔 카드지가 그거 말고 지금은 우리 동생이 자기 여자친구한테 주려고 그 카드지 이게 이제 하나를 빼면 나머지 하나가 이렇게 나오거든요.
어. 이제?
<laughs> 저 한 이거 2년 쓸게요, 2년. 아, 제가 진짜 잘 안 바꾸거든요, 이거를.
2년 뒤에 생일 선물 카드지갑 또 사주면 되겠다.
아, 색깔 예뻐! 너무 예쁘지?
어. 나 이 노래 좋아. 선우정아가 부른 거.
너무 어둡지 않아, 근데? 고정하면 돼.
아, 좀 웃겨. <laughs> 메뉴 설명이 웃겨. <laughs> 근데 언니 살 정말 많이 빠졌다.
나?
크로스핏에서 헬스로 잘 옮긴 것 같은데?
당연하지. 크로스핏만큼 힘들거든.
히.
이건데, 그러니까 세 개인데 그 세 개는 세 개 중에 하나 다 돼도 하나만 받을 수 있거든.
야, 근데 언제까지 하는 거예요?
나 눈이 너무 아파.
우와. 감사합니다. 이거 완전 커. 일단 제가 이 가방을 가지고 싶어서 이 가방을 사달라고 했어요. 근데 저희가 내일 서울을 가잖아요. 내일 이 가방을 들고 가라고 지금 전날인 생일 전날에 선물을 받았습니다. 근데 어떻게 해야 돼?
도와줄까?
예? 따라라라라.
와우.
와, 감사합니다. 맛있겠다. 캔 와인? 와, 화이트 와인 마실까? 아니면 레드 와인 마실까?
하나씩 세트 아니야?
어, 아닌데?
모든 튀김 시키자고 한 사람 누구야?
아니 나는 스몰이잖아.
좋아, 이걸로 셀카 찍자.
자본주의에 졌다.
이거 너 먹어.
그거 너 뭐 마셔? 내가 너 양보할게. 나 아이스 아메리카노 마실게.
아, 싫어. 이게 내 거잖아.
이게 무슨 의미야?
이쁜 데코레이션. 이쁘잖아. 사진 찍기 위한 용도. 근데 뭔가 뇨끼는 막 쫀득쫀득한 느낌이 아니라 진짜 딱 감자.